농기구의 신혁명 1인용 쟁기 미소 텃밭 쟁기 전격 출시. 가볍게 밀어만 주면 판판했던 땅이 푹푹 파이면서 시원하게 길래주고 메마른 밭도 속 시원하게 쟁기질, 아스팔트처럼 시원하게 새길이 쭉쭉쭉. 특수 제작으로 가볍게 만들어서 힘없는 여성이나 나이 드신 분들은 물론 농사일에 서툰 분들도 누구나 손쉽게 작업 가능. 접이식으로 이동 및 보관까지 간편하게 착착 접어서 좁은 차 안에도 쏙! 내 몸에 딱 맞춰 높낮이 조절, 길이 조절도 자유롭게, 손바닥에 물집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폼 커버까지, 힘주지 않아도 땅바닥 깊숙한 흙까지 쑥! 젊은 사람들도 힘들어하던 고랑 만들기, 농사 왕초보도 순식간에 끝! 밭고르기 참 쉽죠? 기존보다 더욱 두껍고 튼튼한 천여 고무바퀴가 든든하게 무게중심을 잡아주니까 쟁기질할 곳에 갖다 대고 밀어만 주면 끝! 끝이 아닙니다. 오늘 구매하시면 풀 뽑기를 시원하게 해결해줄 미소호미까지 특별 추가! 땡볕에서 힘들게 허리 숙여 호미질할 필요 없이 서서 허리 쭉 펴고 쓱쓱! 그 힘들던 잡초 제거가 순식간에 뚝딱! 녹슬지 않게 코팅 처리된 특수 칼날, 특수 2단 제작으로 내 몸에 맞게 길이 조절. 이제 허리 굽힐 필요 없이 허리 쭉 펴고 편하게. 돌이 많아 풀 뽑기가 힘든 것도 손쉽게, 높게 자란 풀도 쓱쓱 밀어주면 한 번에 잡초 제거는 물론 평탄 작업까지도 쉽고 빠르게. 농기구의 신혁명 미소쟁기 미소호미 모두 챙겨드리는 금액이 쟁기 하나 값도 안 되는 한 달 33,000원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농기구의 신혁명 1인용 쟁기 미소쟁기. 첫째, 쟁기질을 혼자서 쉽고 빠르게 가볍게 밀어만 주면 돌밭길도 자갈길도 황토길까지 시원하게 엎어주고 섞어주고 뒤집어주는 아스팔트처럼 시원하게 새 길이 쭉쭉쭉. 둘째, 가벼우면서 접이식 기능까지 특수 제작으로 가볍게 만들어서 힘없는 여성이나 나이 드신 분들은 물론 농사일에 서툰 분들도 누구나 손쉽게 작업 가능. 착착 접어서 좁은 차 안에도 쏙! 셋째, 인체공학적 특수 제작. 두껍고 튼튼한 바퀴 내 몸에 딱 맞춰 높낮이 조절, 길이 조절도 자유롭게.
손바닥에 물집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폼 커버. 믿을 수 있는 품질의 대명사 Made in Korea. 튼튼하고 견고한 내구성, 녹슬거나 페인트 벗겨짐 방지까지 NO! 끝이 아닙니다. 오늘 구매하시면 풀 뽑기를 시원하게 해결해줄 미소호미까지 특별 추가. 땡볕에서 힘들게 허리 숙여 호미질할 필요 없이 서서 허리 쭉 펴고 쓱쓱 그 힘들던 잡초 제거가 순식간에 뚝딱. 녹슬지 않게 코팅 처리된 특수 칼날, 특수 2단 제작으로 내 몸에 맞게 길이 조절. 이제 허리 굽힐 필요 없이 허리 쭉 펴고 편하게. 돌이 많아 풀 뽑기가 힘든 것도 손쉽게, 높게 자란 풀도 쓱쓱 밀어주면 한 번에 잡초 제거는 물론 평탄 작업까지도 쉽고 빠르게. 농기구의 신혁명 미소쟁기 미소호미 모두 챙겨드리는 금액이 쟁기 하나 값도 안 되는 한 달 33,000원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